회원님이 이제 필드에 가면은 이 아이언을 칠 때 딱 공이 땅에 놓여 있잖아요. 생각보다 그 땅이요, 좀 애매해요. 이게 연습장에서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뭔가 공을 잘 맞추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대로 필드에 가서 딱 치면은 안 맞아요, 잘.
얘기가 틀리니까.
네, 맞습니다. 예. 특히 뭐가 틀리냐면 여기는 완전히 이제 평지잖아요. 근데 필드에 가면은 평지 같아도 평지가 아니에요. 굴곡이 있어요. 예.
땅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막 이게 평지 딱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움푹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약간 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이렇게 내려가 있기도 하고 뭐 옆으로 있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죠. 거기서 뭔가 잘 될 수 있는 어떤 임팩트를 배워요. 공을 치는 걸 배우게 돼요. 실전 경기를 배우는 거죠. 그 중 하나가 뭐냐면 회원님, 이런 게 있습니다. 아까 골프채가 헤드가 얇은 데 달려가지고 위에서부터 뭔가 원심력을 받고 이렇게 회전으로 던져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던져져. 뭔가 이렇게 이게 딱 이렇게 발산되는 거야. 자, 근데 공이 딱 있어요. 자, 헤드가 여기쯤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마치 지상군이라고 해가지고 뭐 전쟁을 하는데, 자, 얘가 얘를 때려야 돼요. 맞춰야 돼요. 근데 이게 만약 지상군이야. 그러면 약간 평지에서 이렇게 딱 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갑자기 얘가 올라가 버리면, 응? 치기가 어렵죠, 막.
채에 걸리겠죠.
그렇죠. 혹은 깊숙이 지하에 들어가 버리면은 못 치죠.
안 보이죠.
그래서 이 뭔가 옆에서 내가 치는 느낌이 나잖아요. 불리한 거예요, 이제. 근데 지상군이 아니라 공군이 있어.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예요. 비행기를 이렇게 쭉 타고 가다가 얘가 그냥 툭 떨어져 버려, 이렇게. 네, 그럼 얘가 어디에 있든 칠 수가 있어요. 던져지는 운동은 몸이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일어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연습 어떻게 시작해 볼 거냐면 우리는 보통 이렇게 백스윙을 배워요, 그죠? 이렇게 백스윙을 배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벌써 사람의 의식 체계가 벌써 이렇게 가버려, 이렇게. 얘가 움직이니까. 그럼 뭔가 여기에 머무르게 돼, 이렇게. 이제 치세요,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어떤 공이 어디든지 공을 치려면 사람 몸의 흐름은요, 항상 이렇게 타겟에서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게 뭐야? 비행기를 타고 있다는 거죠. 비행기를 타고 쭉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딱 떨어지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이제 배우는 거죠. 그러면 타겟 한번 봐주실 거예요, 저렇게. 보고 살짝 몸을 저렇게 약간 기울어 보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가볍게 들었다가 타겟으로 쭉 몸을 흘려보내요, 이렇게. 그러면서 아까 차가 뭐 한다 그랬죠? 무게가 실리면서 돌아간다 그랬죠? 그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체중이 왼쪽으로 이렇게 쏠리면서 채가 돌아간다. 왼쪽으로 쏠리면서 돌아간다. 사람이 타겟을 보면은 몸의 흐름이 절로 뭔가 가고 싶어져요. 그죠? 마음이. 그렇죠?
이렇게 보고, 이렇게 약간,
네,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맞게 약간 기울여주고. 약간, 그렇죠. 지금은. 나중에는 이게 안 기울어도 가요. 근데 지금은 그 감각이 없기 때문에 약간 미리 기울인 거예요.
미리,
그러니까 미끄럼틀을 만들어준 거죠. 이렇게. 투수들 보면 어디서 던지? 마운드 던지죠. 마운드도 내려가면 던지죠. 골프는 마운드가 없어. 마운드를 만들어준 거예요. 좋아요. 이제 근데 백스윙도 얼마 못 가요, 그러면. 이게 다예요.
알았죠? 괜찮습니다. 알았죠? 막 열심히 들지 마요. 말고 자, 체중이 왼쪽으로 흘러가죠. 그때 요 채를 이렇게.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거예요. 이거.
근데 걸리는 거네. 잘 안 나가려고 해.
그만큼 저항이 있다는 거.
그럼 맞아요?
맞아요. 맞는 거예요.
아, 저항을 이겨내고 던져야 된다 이건가요?
필드 가면 더, 그렇죠. 필드 가면 더 심해져요, 이게.
그러면 손목이 좀 충격이 오지 않나요?
그래서 얘가 돌리면서 보호하는 자세로 가셔야 돼요.
아, 이거 돌려버려야 돼. 아예.
네, 그렇죠.
확 돌려버려야 돼.
예, 애매하게 들고 있으면은 이게 근육에 힘이 들어가.
힘이 전달되면서도 다치지 않는 자세. 노타, 노타.
그렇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채가 약간 되게 떠나가죠, 그립 끝을.
어, 아하.
이래 안 다쳐요, 형님. 이거 잡고 있으면 다치는 거야.
어,
선수들은 붙어 있던데요? 잘하는 선수들은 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사람이 달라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달라붙는 거지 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원래 채의 관점 본다면 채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다. 그래 안 다치는, 그래 안 다치죠.
그럼 안 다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 딱 부딪히면 회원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딱 뭔가 부딪히잖아요. 샤프트 진동 보이세요, 이거?
오, 어,
띵. 이 진동이 에너지예요. 이게 맞으면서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걸 딱 쥐고 있어봐. 에너지 진동하는데 너무, 너무 아파요.
그럼 어허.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낮게 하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이게 딱 빼면 손이 안 오니까
네. 안 오니까. 그렇지, 놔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앞에 맞는다, 이제. 이제 앞에 땅이 맞네요. 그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힘 빼고.
힘 빼고. 오른손은 그냥, 오른손은 이제 딱 갖다만 대고, 이제 힘 빼고, 가볍게 공을 쳐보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오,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오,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래, 필드에서 딱딱 맞아 나가요. 척 나가죠. 이거 아니면 막 어려운 잔디가 못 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치. 맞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왼쪽을 낮추지 않아도 무게를 싣기 위해 자연스레 낮아지다. 떨어지는 힘으로 돌아가다. 지렛대의 힘.
느낌 나온다. 리듬 나온다.
그래도 엄청 빨라지는데 몸을 안 쓰네. 딱 나버려야 되는 거야.
이야.
느낌이 딱 좋네. 하라고 그러던데 아예.
맞아, 맞아.
이렇게 아예 이렇게 막 하라고 그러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벌써 이게 아파가지고.
맞아요. 안 좋죠. 안 좋죠.
어.
예. 왜냐면 이게 선수들 자세 따라가는 건데 선수들이 이렇게 나오는 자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랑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흉내내는 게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거는 이런 원리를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건 알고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회원님. 저 팔을 이제 이렇게 뻗어볼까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 손가락을 당겨서 이제 이 손목 스트레칭을 하죠. 우리 보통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죠. 근데 이런 게 있어요, 회원님. 당기지 말고 이번에는 얘를 거치만 하는 거예요. 받침대 삼는 거죠. 그리고 손목뼈 있죠. 여기를 밀어보세요, 이렇게.
아.
그러면 똑같은 효과인데 뭔가 괴롭지가 않아요.
오. 오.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아.
괴롭잖아요. 당기면은 뭔가 아프잖아요. 힘 그럼 되게 강해지죠.
되기만 하고 이렇게만 오.
요거를 익스텐션 한다 그래요.
음.
우리 기지개 피는 거랑 똑같아요.
아, 그냥 얘를 한 게 아니라 얘를 뻗어서 그냥 가이드만 해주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여기가 되게 강해지죠, 이렇게.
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팔이 멋지게 뻗친 이유는 헤드가 던져져 스트레칭 된 것입니다. 그리고 헤드가 던져진 이유는 지렛대 운동 덕분입니다. 선수들은 그것을 오랜 경험으로 익혔지만 우리는 이해를 통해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감사합니다. 광화문골프TV는 여러분의 골프 이해를 끝까지 돕습니다.